잠깐.
재밌다. 현장 같아.
또 재밌다.
이거 공을 올리면은
$10,000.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얘는 데이지, 얘는 라떼, 얘는 초코.
어렵네.
안녕하세요. 연남매 아빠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근처 도시에 놀러 가려고 합니다.
좌회전입니다.
타우포랑 로토루아에 가볼 건데 2시간 정도 운전하면은 경치 예쁜 곳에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로토루아 가는 중입니다. 뉴질랜드는 신기한 게 이거 편도 1차선인데 그냥 보통 도로가 시속 다 100이어서 100으로 가고 있어요. 100으로 가면 안 되게 생겼는데 그냥 다 100으로 가는 것 같아요. 낮에 갈 때는 크게 위험하진 않은데 밤에는 가로등이 되게 없어서 깜깜할 때는 운전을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100 가도 되는 거 맞나? 지금 1시간 정도 운전해서 로토루아에 왔습니다. 타우포를 가려면은 이 도시를 관통해서 갈 수밖에 없어요. 뭔가 한국처럼 고속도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도시를 하나씩 다 통과해야 됩니다. 타우랑가에서 로토루아를 지나서 타우포로 가게 되면은 반드시 지나가게 되는 이 BP 주유소입니다. 여기서 간식을 사 먹으려고 해요. 간식은 크리스피 도넛. 타우랑가에는 매장이 없어서 크리스피 도넛 먹으려면은 BP 주유소밖에 없습니다.
엄청 맛있어. 그래도
경찰차가 잡았다. 타우포 바로 근처에 있는 후카 폭포에 왔어요. 우와, 여기는 물살이 장난 아니다.
물살 여기도 장난 아니고 저기가 엄청
엄청 세다. 원래는 저쪽 끝까지 가면은 보트 타는 거 구경도 할 수 있고 좀 더 볼 수 있는데 애들 배고프다고 해서 점심 먼저 먹으러 갈게요. 구경하는데 5분도 안 걸렸다. 점심은 타우포 맥도날드에 갈 건데요. 여기는 전 세계에서 아까 뭐라고 했지?
가장 쿨한.
가장 쿨한 맥도날드? 와, 여기 경치 엄청 좋다.
남쪽 방향입니다.
또 세워?
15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얘들아, 여기 1분만 보고 가자.
1분 센다. 1.
타우포 도시 진입하는 곳에 있는 lookout인데 와, 경치 되게 좋다. 날씨가 생각보다는 약간 별로 같은데. 그거 망원경 아니야? 뭐 보여? 이쪽인가? 뭐 좀 보여?
아니, 안 보여.
엥?
돈 넣어야 되나 보네.
아, coin use $2.
여기 lookout 구경하는데 한 1분 걸린 것 같다.
몇 분 걸려?
이제 거의 다 왔어. 4분? 맥도날드 도착.
그러네. 뭐 있다.
World coolest 맥도날드라고 하는데 비행기가 있고 놀이하는 것 때문에 그런가? 재현아, 여기 감자튀김 달라? 똑같아? 맥도날드 햄버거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가서?
밥을 먹었으니까 보트를 타러 왔습니다.
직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페달 보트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가족 보트. 약간 쌀쌀한 것 같기도 한데 물속에 들어갈 수 있을까? <laughs> 재현아, 저 앞에 있는 저런 보트인가 봐.
한번 만져보고 밟아도 돼?
저 보트에 미끄럼틀이 있어서 풍덩하고 들어갈 수 있대. 여기는 타우포 호수인데요. 싱가포르보다 더 큰 호수입니다. 뉴질랜드에서 제일 크고 여기 오세아니아 지역에서 파푸아 뉴기니에 있는 호수 다음으로 제일 크대요. 갈 수 있겠어? 물 차가워 안 차가워?
차갑긴 한데 정말 차갑긴
Wetsuit 가지고 왔으니까 그거 입으면 따뜻할 거야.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어서 여기서 wetsuit로 갈아입으면 됩니다. 여기는 보니까 화장실도 깨끗하고 공간도 넓어가지고 옷 갈아입기도 편해요. Wetsuit로 갈아입었고 물 온도는 어때? 들어갈 수 있겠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해. 물속에서 많이 놀면은 이 정도면 괜찮지. 저 보트인가 보다, 그치? 예약을 3시 반에 했는데 지금 한 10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앞에 타고 있는 저 미끄럼틀 보트라고 합니다.
아하. Yes, yeah, okay.
자, 타보자.
누가 이거 할래? 페달리. 라인이랑 아빠랑?
일단 타봐. 아빠가 밀어줄게.
엄마, 다리 한번 어떻게 타?
아빠 이제 점프해서 탈게. 출발. 좀 깊은 데 가면 미끄럼틀 타보자. 재현아, 이런 베이스는 좋겠다.
나 그게 무서운데 왜 오렌지 뒤로 가서 가면 안 되지? 상어 있나?
라나, 여기는 호수야. 상어가 있을 수가 없어. 물고기는 있어.
장어 있나?
장어는 있을 수 있어.
장어 무서워.
커 보이는데? 너네 발 달 것 같은데?
산호초가 다 아니다.
일단 물속에 넣어볼게.
진짜.
아빠 한번 타볼게, 미끄럼틀. 미끄럼틀을 타기 전에 깊이를 한번 재볼게요. 엄청 깊어. 거긴 안 깊어, 이제. 안 깊어. 좀 더 가야 돼, 내가 볼 때. 내려오세요. 어때?
어, 차가.
배를 돌려서 이쪽, 아니 거기서는 어차피 미끄럼틀 못 타. 타우포 호수에서 수영하며 놀고 있습니다. 여기 물 엄청 맑다.
어, 차가. 아, 너무 차가운데?
자, 쑥 들어와봐. 배 또 떠내려간다.
어, 배 가지마, 가지마, 배 가지마.
<laughs> 아, 쑥 들어와.
아, 차가워.
미끄럼틀 타지. <laughs> 이게 또 안 깊다, 그치? 배를 돌려서 좀 깊은 데 가야 마음 편하게 미끄럼틀 타겠다.
근데 계속 밀려와가지고 바운더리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야.
저쪽으로 가야 깊은 거지.
왜 앞에는 반대가
이쪽은 되게 얕아. 여기 타볼까? 아빠 타볼게. 후! 재밌다.
와, 잘 보인다.
태연아, 뭔가 선장 같아. 아빠 들어가야 돼. 내려와. 후! <laughs> 재밌지? <laughs> 또 할까?
또! 또! 또!
재밌지?
대박 재밌다. 너무 재밌다.
이런 배 있으면 미끄럼틀도 타고.
낚시도 하고.
이 보트는 타우포 호수에서 프라이빗으로 빌려서 놀 수 있어요.
어,
30분에 40달러, 북미로 할인해서 30분에 32달러.
차갑다 이제 나.
어?
지안아, 아빠 타야지. 미끄럼틀 재밌다. 우! 바람이 엄청 세네.
어, 흔들려!
엄청 힘들다. 지금 작은 보트를 타고 놀았어요. 이번에는 골프 유명한 곳을 한번 가볼게요. 저기 리조트 되게 좋네.
뒤에 좋겠다.
얘들아, 여기 골프인데 이거 공을 올리면은 $10,000를 타보자.
$10,000. 그럼 배 사자.
누나가 할 수 있을까? 가격은 볼 하나에 3달러, 50개에 50달러. 아, 이거 잠수복 입고 공 주스러 가나보다. 재현아, 누나 응원해주자. 거리는 100m라고 합니다. 딸내미 도전!
난 아이언으로 쳐볼래 그냥? 아,
아깝다, 위에 올라갔는데.
오, 잘했는데 방향이. 오! 너무 절로 갔다 이번에. 오, 잘했어. 오, 잘했는데.
$10,000 벌어보자.
오! 아, 너무 멀리 가나?
야, 나 몇 개 남았어?
지겹다.
마지막이야? 아깝다, 그치? 아, 세 번 올라갔는데.
근데 세 번 올라간 것도 신기하다.
볼 30개에서 세 번 올라갔다. 라연아, 또 어떤 아줌마가 지나가면서 She's very good 이러고 있어. <laughs> 그러네. 라연아 지금 장갑도 안 끼고 신발도 크록스였네. 타우포 날씨가 다시 좋아졌어요. 아, 저기 홀인원 올라가면은 $10,000인데 아쉽다. 타우포에 왔으니까 글씨에서 한번 찍어줘야지.
우와, 엄마 저 차 봐봐. 엄마 저 차, 저 차, 저 차. 부자 될 수 있었어. 보트 살 수 있는데 만불하면은.
타우포에서 놀았으니까 이제 로토루아에 가봐야 되겠다.
나 물통 어디다 놨어?
지금 시간이 4시 50분인데 일단은 로토루아에 가서 레드우드 숲을 구경해보려고 합니다. 이동. 사고 났다, 그치?
어, 알려줬어.
갑자기 건너편에서 오는 차들이 쌍라이트를 여러 번 켜가지고 무슨 일인가 했더니
우와, 탈출.
돌아가야 되나 보다. 길 막았다. Hello.
Where are you going?
아, 로토루아?
Turn around down the hill. Turn left, first left at the bottom. Says Aratiatia Dam. And then GPS will redirect you on Broadlands, okay?
아, thank you. 로토루아로 다시 가고 있는데 차가 없으니까 뭔가 졸리는 길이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우와, 아, 나 이거 해보고 싶다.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해보고 싶어?
저거는 밤에 와서 또 언제 해보자.
언제?
다음에.
왜 밤에 와요?
밤에는 더 멋있잖아.
밤에 오면 더 멋있대. 레드우드를 한번 돌아보자. 얘들아, 근데 나무 진짜 크다. 키가 몇 미터 될까?
아, 한 50? 왜 떨어졌나 이게?
그러게.
10초 시간 줄게.
한 3층은 되나?
재현아, 그 막대기는 뭐야?
몰라. 찾았어.
찾은 게 아니라 너가 이상한 쓰레기 주워온 것 같은데.
아니야, 쓰레기 아니야.
최대한 빨리 레드우드 산책을 하고 저녁을 먹고 미니골프를 하고 다시 1시간 운전해서 집으로 가면은 토요일 끝. 재현이 건 두껍고 라연이 거는 가볍고 얇고 사랑의 매로 쓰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딱 여기 딱 엉덩이 넣는 거야 이렇게.
응.
<laughs>
근데 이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말을 안 들으면 재현아 사랑의 매를 맞는 거야, 옛날에는.
왜 사랑해요?
어?
왜 사랑해요?
사랑하니까 잘 크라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사랑해.
아빠 옛날에 엄청 맞았는데.
왜?
누?
많이 사랑받았나 봐.
재현아, 아빠 잡으러 간다. 5초 뒤에 잡는다. 5, 4, 3, 2, 1. 얘들아, 길 저쪽이었어.
아, 저거다.
절로 가면 되겠다. 나 이 막대기 하나만 해.
난 이게 좋아.
얘들아, 저녁 먹고 미니골프 하려면은 빨리빨리 가야 돼. 재현아, 약간 늦게 와서 그런가? 사람이 아무도 없다. 레드우드 숲은 관광지인데 입장료 같은 건 없고 위에 무슨 투어하는 게 있어요. 사다리 같은 거 체험해 볼 수 있는데 그것만 비용을 조금 내야 됩니다. 재현아, 그 나무는 뭐라고?
레드우드가 귀한 나무.
그냥 주순 나무인데.
이거는 마법나무. 마법사 쓰는 나무.
얘들아, 위로 올라가면은 무슨 트랙이 있나봐.
아니 이거 안 내려가?
우리는 빨리 가야 되니까 가자. 여기 엄청 넓다.
봐봐. 봐봐. 근데 이거 내려서 방어도 되고 마법도 돼. 봐. 재현이 멈춰! 저, 앞으로! 위로 위로! No no no. 말 못해! 위로 위로! 다시 말할 수 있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움직여.
얘들아, <laughs> 괜찮아?
아프다 까따구나.
저나 큰 나무는 버리자.
응.
어어어.
다음에 밤에 왔을 때 있나 보자.
아브라카다브라. 피피몽숑 피피몽숑. 마라탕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라 말해. <laughs> 말해! 말해!
마라탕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
피피몽숑 피피몽숑.
일단 나가서 우회전.
아니 그니까 그런 건 안 돼.
얘들아, redwood 저거 tree walk는 다음에 해보자. 만두랑 noodle이랑 마파두부?
마파두부 이런 거?
마파두부 먹어야지. 매운 거 먹고 싶다. 저녁은 여기 Fresh Noodle 중국 식당인데 dumpling이랑 여러 가지 맛있다고 해서 처음 가보는 곳입니다. 1층인 줄 알고 문 닫은 줄 알았는데 2층이라 다행이다. 안에는 가게 되게 큰데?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저녁 시간이라 그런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니야, 맛집이라고 해서 온 건 아니었어.
아, 맛집은 아니야?
엄마 셰프 좋아해 뭐였어?
유명한 집은 아니었어.
아, 유명한 집은 아니구나. 먹어보고 맛집인지 아닌지 확인해보자.
Thank you.
엄마 수프에 noodle도 있어?
아, 스프 noodle.
맛있겠다. 마라탕 냄새 나는데 이거? 외국인들한테는 이게 spicy한가?
Dumpling.
Be careful, really hot.
Hot? Okay. 양 왜 이렇게 많냐?
Everything here, <laughs> please.
먹어도 맛있어.
이까.
얘들아, 이 정도면 맛집인가?
맛집 인정. 이것도 맛있으면 맛집 인정이야.
맛집이야?
맛있다.
맛집이야?
응. 난 재현이가 좀 그런데 이라고 말은 한 적을 모르는 다 맛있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재현이는 웬만하면 다 맛있나?
우와, 하늘 엄청 이쁘다.
딱 이럴 때 수영하셔야 되는데. 그치 아빠?
그러게 예쁘네.
우와, 예뻐.
완전 영화 같은데? 색깔.
예쁘다.
저녁을 먹었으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미니골프를 하러 가볼게요.
딱 이 시간대 이거 보러 가야 되네.
미니골프장 도착. 저기가 그건가? 로토루아 루지 타는데?
로지 재밌었는데.
저기 토끼 아니야, 쟤네?
안녕.
그때 때랑 똑같이 보여줘.
엄마 핑크.
아니다, 이걸.
여기.
밤에 오니까 분위기 좋은데?
재밌다.
이게 다 어디 갔냐?
아, 에이, 나.
<laughs> 그것만 더 시작해서 돌로 넣어서.
구멍에서 이게 내려가. 이건 아니야.
알았어.
얘는 인형이 아니었네. 시연아, 가까이도 한 마리 있었어. 토끼 많다.
이건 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토끼.
토끼 뭐 먹고 있나?
아니, 걔는 편하게.
<laughs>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번에 여기 엄마는 에이. 나 있죠.
이게 약간 어렵다, 그치?
오. 아! 5네.
엄마, 이번에 엄마 들고 있어.
이거는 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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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어, 야.
잉, 제발.
알았어. 한번 봐줄게.
한 번만 봐줄게.
이게 근데 어떻게 파3야?
세 번만 넣으면 되지.
빨리.
오!
얘는 데이지, 얘는 라떼, 얘는 초코.
오! 제가
미니골프 생각보다 재밌다. 연습은 없어.
얘 연습이.
아, 그 연습. 과연? 너무 셌다.
어렵네.
오! 채연이 땡. 과연 라연이? 땡. 여기는 밤에 와도 괜찮네. 지금 시간이 8시 반인데 집에 가면은 오늘 하루 끝나겠다. 타우랑가로 돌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가로등이 없어서 엄청 깜깜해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게 시속 100으로 가도 되는지 모르겠다.